안녕하세요. 저는 딸만 둘인 사십 대 후반의 주부입니다. 혹시 저처럼 다 큰 자식이 불편한 분 계시나요? 제 큰딸은 싸가지가 바가지입니다. 세 살 터울 둘째와는 다르게 큰딸은 어릴 때부터 예민하고 신경질이 많은 아이였어요. 뭐든지 자기 멋대로 해야만 직성이 풀리고 동생에게 작은 거 하나라도 양보하면 뒤집어지는 독불장군이었죠. 그래도 공부 좀 곧잘한다고 오냐오냐 하며 키운 탓일까요? 이제 저는 제 딸이 시어머님보다 더 어렵습니다. 큰딸의 지랄병이 점점 심해진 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부터예요. 민지야, 밥 먹고 가.
아, 늦었어.
아휴, 그러게. 일찍 일어나서 먹고 가면 좋잖아.
아, 아침부터 잔소리 좀 하지 말라고. 아, 개빡쳐 진짜.
저런 싸가지 없는 말버릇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는 이제 기억도 안 납니다. 원체 날카로운 성격에 공부한다는 유세까지 더해지니 엄마는 그저 지 시종되는 하녀였죠. 아우, 진짜 한 대 확 쥐어박고 싶다니까. 기집애가 얼마나 싸가지가 없는지.
아유, 우리 애들은 뭐 안 그런 줄 알아? 아주 공부한다고 얼마나 유세인지 몰라.
그래, 내가 딱 대학 들어갈 때까지만 참는다. 그 이후에는 아주 국물도 없을 줄 알아. 남의 집 애들도 사춘기 때는 다 똑같다고 하니까 딱 대학 들어갈 때까지, 그때까지만 봐준다 하며 가슴에 우라가 치밀어도 참고 또 참았습니다. 그런데 큰딸이 집에서 가까운 대학에 덜컥 합격하는 바람에 그만 통학을 하게 되고 말았습니다. 고등학생 때는 아침에 가서 밤늦게 들어오기라도 했지 대학생이 되니까 방학이 길어서 왼종일 집에만 있더라고요. 그 덕에 큰애와 둘째와의 갈등도 심해졌어요.
아, 진짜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잖아.
그럼 동생 고삼인데 아침 굶고 학교 가라 그래?
돼지같이 살은 뒤룩뒤룩 쪄가지고 꾸역꾸역 아침까지 먹고 가냐? 나 같으면 쪽팔려서 굶어서라도 빼겠다.
저 기집애가 진짜 맨날 뭐가 불만인지 하루 종일 인상 쓰고 퉁퉁거리는 얼굴로 거실을 돌아다닐 때면 저도 모르게 딸 기분과 표정을 살피고 눈치를 보게 됐어요. 게다가 지방 책상은 돼지우리를 만들어 놓고 허구한 날 거실 식탁에 노트북을 피고 앉아 과제를 한다고 설쳐댔습니다. 그 바람에 티비도 마음대로 보기 힘들었죠. <laughs> 아유 그래, 저런 여자들 꼭 있어. <laughs>
엄마, 티비 소리 좀 줄여. 나 강의 보는 거 안 보여? 아, 정말 왜 이렇게 배려들이 없어?
저 기집애가 진짜. 저는 이러다가 정말 시집 갈 때까지 데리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덜컥 겁이 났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저녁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.
아빠, 나 용돈 좀 더 줘.
아휴, 용돈 좀 아꼈어. 맨날 비싼 커피 사 마시고 옷 사고 사치하니까 돈이 없지. 아빠 신용카드도 갖다 쓰면서.
엄마 웃긴다. 엄마는 커피 안 마셔? 엄마도 아빠 카드 갖다 쓰는 거잖아. 엄마 돈 아니잖아.
스무 살 넘었으면 방학 때 알바를 하던 뭐라던 벌어 쓰는 게 당연한 거지. 하루 종일 방구석에만 있고.
엄마도 집에서 맨날 쳐놀면서 아빠 돈 받아 쓰잖아. 엄마는 평생 집에서 아빠한테 기생했잖아.
뭐?
지나 잘하지.
너 지금 엄마한테 지라고 했어?
저는 딸의 말에 이성을 잃고 난생 처음 딸을 개패듯이 팼습니다. 어찌나 화가 나던지 몸까지 부들부들 떨렸고 남편이 뜯어 말려서야 겨우 진정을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그 후 몇 달이나 지났지만 딸에 대한 제 마음은 조금도 회복되지가 않았고 저희 집에는 찬바람만 쌩쌩 불고 있습니다. 내 속으로 낳은 내 자식이랑 같이 사는 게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것보다 더 가시방석이라니요. 진작 제대로 버르장머리 고치지 못한 제 자신이 원망스럽고 이대로 가다간 제 면전에 대놓고 욕지거리 할 날도 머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자식이고 뭐고 다 꼴도 보기 싫고 밥을 굶던 말던 원룸이라도 하나 얻어서 혼자 살고 싶은 생각만 간절합니다. 제 얼굴에 침 뱉기라 어디 가서 말도 못해요. 이 못돼 처먹은 꼬라지를 언제까지 참아줘야 할까요?